폴스타포 싱글 모터고요. 이십육 년식으로 변경이 되면서 조금 바뀌었습니다. 제 외장 디자인이 똑같은데 휠 디자인이 바뀌었고요. 그리고 나파 가죽 시트를 선택하실 수가 있고 이제 solar roof도 선택이 가능합니다. 나파 가죽 시트는 추가 금액이 사백오십만 원 들어가고 이 solar roof는 백오십만 원이고요. 최대 루프 불투명은 이렇게 바로 가기에서 이걸 눌러주시게 되면은 밝아졌다가 어두워졌다 이렇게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초반 저반 달에 계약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계약하시게 되면은 삼 개월 내지 오 개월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추 그만큼 이제 좀 인기가 많다는 뜻이, 인기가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매번 뭐 견적만 간보다 결 못하는 게 딱 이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결국에는 못합니다. 어차피 달마다 바뀌기 때문에 좀 있을 때 바로바로 하셔야 돼요. 계약 넣을 때 빨리빨리 넣으셔야 되고, 뭐 듀얼 모터를 많이 찾으시는데 싱글 모터만 해도 충분했던 것 같아요. 싱글 모터 같은 경우에도 이백칠십 마력이긴 하지만은 최대 토크를 한 번에 뽑아내기 때문에 답답함이 전혀 없, 없기도 하고, 듀얼 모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터가 두 개이기도 하고 사륜구동이기도 하고 서스펜션 세팅도 틀리고 출력이 오백사십 마력이 나오다 보니까 또 듀얼 모터를 또 많이 하시고요. 싱글 모터도 뭐 타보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. 아무튼 뭐 전기차 자체가 원래 좀 단가가 많이 되기 때문에 리스로 타시는 게 좋고, 리스로 타다가 반납하시는 게 좋고요. 뭐 이제 사 년이든 오 년이든 시간이 지났을 때 주행거리도 늘고 이제 배터리도 변경이 되기 때문에 굳이 인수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리스로 타다가 반납하시는 게 제일 좋고, 남이 와서 박아도 사고차가 되기 때문에 굳이 전기차 같이 좀 단가 많이 되는 차는 리스로 타시는 게 제일 좋아요. 렌트는 안 되기 때문에 리스 쓰시거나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 폴스타 사 싱글이든 듀얼이든 뭐 계약하시게 되면 삼 개월이든 오 개월이든 기다리셔야 됩니다.